기차 자전거를 타보려고 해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 자전거 몇 명까지 탈 수 있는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지금 한번 타볼게요. 와! 고고고고! 자, 이제 기차 자전거를 타고 출발하려고 해요. 과연 몇 명까지 쭉쭉쭉 뒤에 있는지. 와! 저는 마라톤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자전거로 다 같이 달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뒤에 이래요. 보이나요? 와! 신나게. 좋다! 이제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다리를 움직이면서 삑삑! 삑삑! 오토바이 아저씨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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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예! 예. 오! 안녕하세요! 예예예예! 예. 10월 12일 날 결혼해요! 축하해주세요! 10월 12일 날 결혼한대요! 안녕 바다! 자, 이제 다 와가지고 천천히 들어오고 있어요. 와, 시간이 너무나 빨랐어. 와. 짱잼 꿀잼 기차 자전거. 와! 오늘 제주여행 이틀째인데요. 제주에서 뭘 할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EV 패스를 알게 됐는데 내가 원하는 장소에 직접 전동 킥보드를 가져다 주더라고요. EV 패스를 들어가셔서 미리 예약을 하시면 원하는 자신의 숙박지까지 직접 가져다 주시거든요. 그리고 금액은 EV 패스 안에 자세히 들어가 있으니까 EV 패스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자막으로 한번 넣을 수 있으면 넣어볼게요. 자, 그럼 한번 도전해 볼게요. 지금 1대1로 게임을 하면서 드론 조정을 테스트해볼 수 있는데 동그란 훌라후프 같은 원 안에 이제 드론을 통과시키면 점수가 1점씩 뿅뿅뿅. 한번 지금 해볼게요. 자, 드디어 15번 제 드론을 가지고 게임을 시작해볼게요. 전원부터 누르고
방향, 방향.
오, 통과, 통과! 어디 가니? 내 드론 이리 와! 어머, 나왔어! 잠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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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충돌, 충돌! 나를 그냥 좋아하는 건가? 드론을 그냥 처음 살려고 계획하신 분들은 이 드론파크에서 연습하고서 나한테 맞는 드론을 결정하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친구들끼리 오거나 연인끼리 와가지고 게임 대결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주도 드론파크에서 안전하게, 네, 은타민 지금 연습해봤는데요. 강추합니다. 놀러오세요. BTS 방탄소년단이 앨범 자켓을 찍었던 열기구를 타기 위해서 왔던 제주도 그곳에 왔습니다. 와! 날씨가 좋은 날은 이렇게 BTS와 똑같이 날아갈 수 있고요. 그리고 사인! 야! 짠짠짠짠짠짠짠짠! 바로 이 장소예요. 똑같은 장소. 자, BTS랑 똑같은 사진을 찍을 순 없겠지만 같은 장소에서 BTS가 촬영했던 그 비슷한 앵글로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짠짠짠짠짠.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한번 올려볼게요. 앞에 나가요.